갤럭시남과 아이폰녀의 소개팅. 아이폰녀는 갤럭시남이 썩 마음에 들지 않는 것 같은데요. 정적만 흐르던 그때 아이폰녀의 배터리 방전 경고음이 들리고 무심한 듯 가방에서 굿스마일 패드를 꺼내 아이폰녀의 핸드폰을 올려주는 갤럭시남. 살포시 올려놓는 것만으로도 충전 시작. 갤럭시남의 센스 아이템으로 아이폰녀의 마음을 확실하게 잡았네요. 굿스마일 트리플 무선 충전기. 여행 갈 때마다 고민. 에어팟 충전기, 워치 충전기, 휴대폰 충전기. 짐이 너무너무 많아. 그때 여행 선물이라며 패드를 내미는 동생. 굿스마일 트리플 무선 충전기는 애플워치 충전, 고속 충전, 일반 충전을 동시에 아이폰, 갤럭시 모두 호환되어 온 가족 모두 사용 가능하다고. 굿스마일 트리플 무선 충전기로 올해는 인기남녀가 되자. 네이버에 굿스마일 충전기를 검색하세요.